오늘 휴무라서 정말 동네 마실로 잠깐 나왔는데 우선 여기 유어마인드라는 독립서점 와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와봤습니다. 여기 영상 촬영은 안 된다고 익히 알고 있어서 그냥 들어가서 사진만 찍고 책 사서 나올게요. 저 이거 예전에 사이트에서 보고 되게 사고 싶었었거든요. 너무 귀엽죠, 강아지. 뭔가 여름맞이, 아이고야, 매미야. 여름맞이 책갈피를 사고 싶었는데 딱히 없어서 여기 있는 카드로 하려고 합니다. 책도 구매 완료. 웨이팅 걸어놓고 왔어요. 지금 만석이어가지고. 결국 포장했어요. 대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집 가까우니까 그냥 집 가서 먹으려고요.
코코 머식이었는데 뽀글뽀글해요, 위에가. 여러분, 저는 집에 왔고 아 진짜 너무 더운 것 같아요. 지금 폭염주의보가 내려가지고 근데 제가 아직 에어컨 청소를 안 해가지고 오늘 좀 마침 바람도 좀 불길래 창문을 열어놨어요. 그리고 선풍기 켜놓고. 그래서 선풍기 소리랑 밖에 애들 뛰어노는 소리가 좀 들릴지도 몰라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제 산 거랑 택배 온 거 한번 같이 뜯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옷 두 벌이랑 책을 구매했는데요. 하나는 캘빈 클라인 이 딱 기본 반팔 티고요. 제가 생각보다 옷이 진짜 없어서 더더욱이나 작년 여름에 제가 밖을 진짜 안 나갔어가지고 여름 반팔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딱 기본으로 입을 수 있는 티셔츠로 구매를 했고 이거는 프린트인데 이거는 스티치로 되어 있는 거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스몰로 했고 딱 맞을 느낌? 음, 일단 이거 하나 샀고요. 이거는 무신사에서 주문을 한 건데 여름 가디건이에요. 볼레로처럼 된 가디건. 사무실이 아무래도 좀 추워가지고 왔다 갔다 할 때 입으려고 샀고요. 이거 유튜버 시드니님 입으신 거 보고 너무 이뻐서 따라 샀어요. 손민수. 살짝 까슬까슬한 소재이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칠월인가? 칠월이었던 것 같아요. 칠월 달에 유효기간 끝나서 카드를 못 바꿔가지고 책발전소 북클럽이 한 차례 끊어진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다시 재등록을 해서 팔월에 구독을 시작을 또 했고요. 그게 오늘 도착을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 회사에서 매달 독서 교육을 신청할 수가 있는데 이게 이미 이수해야 되는 학점 같은 거는 채웠는데 또 추가로 하고 싶어서 신청을 했고, 이거는 윤가은 작가님의 호호호라는 에세이집이고요. 이거는 제가 고른 거지만 이건 제가 고른 게 아니라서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음, 이분이 배우이신가 봐요. 최희선님이 쓰신 기적일지도 몰라 라는 책이고요. 여기 글 써주신 거 보면은 노력하고 있는 한 인간의 마음을 노력하고 있는 그 과정이나 그때의 마음이 잘 담겨 있는 것 같은 그런 책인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두 권을 또 찬찬히 또 읽어볼 거고요. 삼천 원 추가하면은 종이 가방이랑 이렇게 선물로 달 수 있는 이런 게 있습니다. 키링으로 활용하기도 좋고 좀 길게 끈을 매달아서 책갈피로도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저는 이걸로 저에게 선물하는 의미로 하나 골랐고요. 책은, 책은 총 세 권을 구매를 했고 이거는 유어마인드에서 일하시는 스태프들의 책이에요. 그래서 스태프밀이라고 해서 이렇게 책이 또 소책자가 들어있고요. 이거는 하는 사람의 관점이라는 어제 카페에서 읽었던 책이고요. 이거는 임시제본소라는 출판사를 운영하면서 본인이 작가이신 강민선 작가님의 에세이예요. 뭔가 그 일 인 독립출판사만의 애환 같은 거를 좀 그래도 가볍게 잘 서술하신 것 같아가지고 뭔가 제가 알지 못하는 그런 직업의 세계나 가치관 그리고 생활 같은 거를 좀 엿볼 수 있는 그런 책이었어요. 이거 재밌었어요. 이거는 우울증과 홈파티라는 책이고 사이트에서 보고 한번 좀 관심 있는 소재이다 보니까 읽어보고 싶었는데 이 작가님도 작가님이 겪은 거에 대한 생각과 상황을 좀 적으신 것 같고 보니까 좀 짧게 짧게 들어가 있는 거라서 병렬 독서해도 좋을 것 같은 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가 여러 군데 독립서점에 그런 인스타를 다 팔로우를 하고 있는데 그중에서 이 책을 보고 아, 이건 진짜 소장하고 싶다. 실제로 보고 너무 마음에 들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던 책이고요. 그냥 대자연부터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한 줄 한 줄 질문 던지는 그런 책이었던 것 같고 이게 내용을 보여드릴 순 없지만 점점 작아지는 책이에요. 처음에 이 책을 읽으면 페이지가 점점 작아지고 이 정점을 찍으면 다시 점점 커지는 그런 책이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문장들이 또 적혀 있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책이란 것 같아서 이것도 너무너무 사고 싶었던 책입니다. 과거에도 미래에도 우리는 이란 책은 이만 삼천 원에 구매를 했고 우울증과 홈파티는 만 이천 원, 하는 사람의 관점은 만 삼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판기에서 구매했던 아주 아주 귀여운 강아지. 아, 스티커구나. 저는 그냥 포스트 같은 건 줄 알았더니 스티커였어요. 아, 너무 귀엽잖아요? 그냥 이, 이 가득 차 있는 이 검은 콩들도 너무 귀엽고 뭔가 이렇게 교감하는 느낌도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얼마나 잘 쓰다듬었으면 이 윤기나는 털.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바로바로 책갈피로 쓸 거예요. 맞아요. 여러분, 저 피티 끝났고 피티 샵으로 옮겨서 새로 피티를 받아보려고 해요. 그거는 또 다른 언니들이 다니는 피티샵이라서 상담을 해봤는데 자신감이 엄청 잘 <laughs> 느껴지셔가지고 한번 믿고 같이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다시 피티를 시작해보려고 하고, 그리고 제가 매주 회사 동생이랑 또 테니스를 같이 치기로 했어요. 그래서 테니스도 등록한 상태라서 아, 운동하고 치고 갈 거지만 찝찝할 것 같아서 이거 뿌리는 섬유탈취제도 하나 샀고, 이제 여름이니까 좀 모공이나 이런 피지들이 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토너 패드라고 하죠? 이런 것도 하나 구비하면 좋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그리고 괄사. 괄사가 유행이었죠. 그래서 아마 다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꽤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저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Are you in pain? Sometimes it's, it's just... Was he very unhappy?
I didn't know. He, he didn't talk about it like that. He,
이런 것도 우리 대구집에 있는데.
인기가 많나 보네?
저 머리 진짜 빨리 자라줘.
대신에 그 개인연금.
가능할까요?
근데 아까보다 나아진 것 같은데? 그치? 어. 오! 오! 봤어? 봤어, 봤어! 오! 언니, 근데 아까보다 가벼워졌다.
오!
오.